누가복음 십칠 장, 누가복음 십칠 장 우리 십팔 절까지 십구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는 감사를 찾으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 예수님께서 이방인 사마리아 이 사람을 향하여서 어, 네 믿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 믿음이 어떤 믿음입니까? 뭐 많은 믿음이라고 생각하지만 감사할 줄 아는 믿음. 이 감사할 줄 아는, 아는, 아는 믿음. 이건요, 어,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감사하는 자를 말을 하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어, 우리는 잘 나갈 때나 응답이 될 때나 뭐 좋은 일 있을 때 어, 이런, 이런 거 감사하는 건 기본이죠. 어, 그것은 불신자들도 얼마든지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어, 조금 불편하고 뭔가 안 될 때, 힘들 때 감사하는 것, 그 믿음, 그런 감사를 할 줄 아는 그런 믿음, 그 믿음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지금 칭찬하는 거거든요. 어, 예수님께서 지금 한 동네에 들어가시니까 어, 열 명의 문둥병자가 좀 멀찍이 떨어져서 예수님을 향하여서 부르짖어요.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어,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에게도 어, 이러한 기도, 이러한 모습들이 필요해요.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런 믿음 있잖아요. 하나님, 아무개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는 그런 간절한, 그런 호소하는 그런 믿음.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어, 너희 몸을 가서 제사장에게 가서 보이라, 그렇게 말하죠. 그게 답이요. 그런데 열 명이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가죠. 돌아가다가 자신들의 몸이 치유된 것을 발견했어요. 어, 아홉 명은 다 각자 뭐 이유가 있고 변명이 있고 핑계를 댈 수가 있었죠. 그런데 이 한 사람 사마리아인은 병 나은 그 즉시 자기 몸을 보고 거기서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그러죠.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 그렇죠. 먼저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우선 감사, 먼저 감사, 즉시 감사. 그러면서 감사하면서 예수님께서 다시 돌아와요. 돌아와서 그 예수님 앞에 이제 엎드려 무릎을 꿇고 예수님, 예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감사를 표현을 하는 걸 봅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사마리아인의 그 감사를 받으시죠. 그리고 그 감사하는 믿음을 칭찬하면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이렇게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손양원 목사님에 대해서는 뭐 잘 알고 많이 들었죠. 감옥 안에서 그는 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감옥에 갇혔죠. 갇혔는데 그 안에서 많은 고문을 당했어요. 핍박을 당하고. 그래서 몸이 만신창이가 다 돼버렸죠. 음. 왜? 신사참배 거부하는 것 때문에 그랬어요. 어둠컴컴한 그 감옥에 갇혀서 그는 찬송을 삼백삼십육 장을 찬양을 하죠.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런 찬양이 있죠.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그러면서 그러한 어둠 캄캄한 현실 속에서 몸은 너무나 쇠약해져서 죽어가면서도 그가 이렇게 감사하면서 찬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어느 날 손양원 목사에게 소식이 들려옵니다. 사모님, 자기 아내가 죽을 병에 걸렸어요. 너무너무 가슴 아픈 일 아닙니까? 자기도 지금 너무 힘드는데 아내가 지금 집에 있는 아내가 죽어간다는 거예요. 그때에 손양원 목사님은 안타까웠지만은 편지를, 마지막 편지처럼 편지를 쓰는 내용을 우리가 아는데요. 이렇게 편지를 썼다고 하죠. 동인 어머니에게 엄동설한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합니다. 어떠한 핍박과 문제가 와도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합니다. 질병과 고통 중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합니다. 나는 안심합니다. 어, 당신 몸 아파도 안심합니다. 핍박이 와도 난 안심합니다. 순교해도 난 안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안심과 희락과 감사는 만병의 보약입니다. 그렇게 편지를 썼다고 그러죠. 어, 감사, 안심, 희락. 그것은 만병의 보약이래요. 이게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사는 것이 보약이래. 만병의 보약이래. 그러니까 감사하라는 거겠죠. 감사요. 어, 참 귀한 신앙의 고백이죠. 감사. 어, 우리는 어, 오늘 하루도 무더위 속에서 내 주어진 현실 속에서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어떤 감사요? 이십사 시 감사.
계속해서 입술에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선포를 해보세요. 계속. 그러면 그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셔요. 감사해요. 우리가 과학적으로도 많은 증명이 됐잖아요. 뭐, 어, 나무를 두고도 한 나무에다가는 아이고 이쁘다, 고맙다, 감사하다, 잘 자라다. 한 나무에다가는 아이고 미웁다, 너, 뭐, 예? 너 같은 것이 막 보기 싫다 그러면서 막 저주하는 말을 해보세요. 그걸 실험을 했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자꾸만 감사하다, 고맙다, 어? 어, 그러면서 이쁘다, 멋있다 이런 말 자꾸 하는 나무는 너무나 너무나 싱싱하게 잘 자란다는 거죠. 그런데 한 나무는 너는 이렇게 미웁냐, 뭐 못생겼다 그러면서 막 저주의 말을 막 하면은 나중에는 그 나무가 시들시들하면서 죽어버린다고 그러죠. 중요한 말이에요. 우리 자녀들에게도 자꾸만 아우 이쁘다, 사랑해, 고마워, 감사해. 자녀들에게도 계속 이 축복된 고백 말을 해보세요. 그러면 자녀들이 달라져요. 달라져요. 왜? 사람도 감사를 먹고 살거든요. 사람도. 이번에 미션홈 수련회를 갔는데 어, 어떤 그 임마누엘 교회, 서울교회에 있는 권사님 한 분이 와서 어떤 포럼을 이렇게 했어요. 포럼을 하는데 그분이 하는 이야기가 허리가 약간 곱추야. 허리를 필 수가 없어. 어릴 때 다쳐가지고. 곱추처럼 이렇게 하고 왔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그분이 아, 이제 간증을 하는 겁니다. 소리에 대해서. 소리. 예, 다시 말하면 이번에 두 분의 강사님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어, 그분이 어떤 분이 그랬대요. 성경 안에서 어, 소리에 대한 거 있죠. 소리, 이 듣는 거, 예, 소리, 말하는 거, 듣는 거, 이런 쪽이 성경 구절만 다 찾아봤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말에 대해서만 찾아봤다. 그래서 소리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소리. 무슨 소리를 듣고 자라는가. 거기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는 거죠. 인생이. 그래서 계속해서 음악을 숲속에서 어, 이런 새소리, 예? 짐승소리, 아름다운 소리들을 계속 이런 음악을 들으면 우리 몸이 다 살아난다는 거예요. 다 살아나. 그래서 자기 몸이 굉장히 건강해졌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음식을 두 군데다 놓고 한 음식에다는 감사하다는 축복의 말을 하고 한 음식에다는 막 저주의 말을 하고, 나중에 지나고 보면 축복의 말을 한 그 음식은 너무너무 너무나 좋은 음식으로, 저주의 말을 한 그 음식에는 썩어버리더래요. 썩어버려요. 그것은 불신자들도 많이 이 과학적으로 증명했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뭘 듣고 사느냐가 그렇게 중요해. 소리. 예? 소리. 그래서 성경에 가서면 하나님 말씀을 들어라. 자꾸만 이런 말 많이 하죠. 말씀을 듣고, 예? 들어라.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이게 들으면 우리 몸이 말씀을 자꾸 들으면 그 소리에 의해서 믿음이 생긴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듣는 거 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무엇을 듣고 우리가 사는가? 우리가 강단 말씀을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계속해서 들으면 내 몸도 듣지만은 내 영혼, 내 생각, 마음, 뇌, 이 몸 신체 모든 것들이 다 듣는다는 거죠.
들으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소리, 복음의 말씀 계속 들으면 다 살아난다는 거예요. 살아난대요. 그렇구나. 그렇다고 한다면 뭐 돈 안 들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감사하다는 말하는 게 돈 안 들잖아요. 그런 소리를 듣고 말씀을 듣고 찬양을 듣고 정말 아름다운 소리를 들으면서 자라면 우리 몸이 다 안 돼요. 건강해진대요. 음, 그러니까 그러한 환경으로 만드는 게 중요해. 그런 환경. 가정도 그런 환경. 그렇죠. 교회도 자꾸만 막 서로 축복하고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직장도 그렇고 학교에서도 그렇고 만나는 사람이 감사할 수 없는 형편인데 감사를 선포해버려요. 감사. 그러면 그 감사라는 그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예, 중요하죠. 그래서 무엇을 감사해야 되는 것인가 이야기를 나눴잖아요. 무엇을? 우리가 복음 알게 된 것. 예수가 그리스도, 우리 인생의 근본 문제 해결자, 드러난 문제 해결자, 불신자 여섯 가지 문제 해결자. 복음 알게 된 게 얼마나 감사하냐고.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구원받은 것. 구원받은 것이 모든 것이야. 얼마나 감사해요. 그것만 감사하자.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계속 누리는 거예요. 계속 누리는 거예요. 이게 누리면 매일 복음이 필요하잖아요. 순간순간 복음이 필요하잖아요. 계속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누리는 게 뭡니까? 구원의 길을. 그리고 우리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도 선포하고 계속해서 복음을 누리고, 그러면서 이상한 생각, 이상한 현실, 이런저런 문제가 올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결박하고 내 마음에 이상한 감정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떠나갈지어다. 계속 영적 싸움 싸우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영적 싸움을 계속 싸우는 거예요. 싸워요. 살짝 미워지려고 하면 예수의 이름으로 결박을 받을지어다. 짜증이 날라고 할 때 예수의 이름으로 결박을 받을지어다. 계속 막 도무지 어려워서 못 견디는 그런 현실 속에 있을 때 빨리 화장실로 피하든지 그 자리를 떠나서 또 예수의 이름으로 결박을 받을지어다. 즉시 결박. 그러면서 감사를 선포하고 계속 계속 그렇게 해보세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권세를 누리시면서 우리가 치유받은 것이 얼마나 감사해요. 감사하잖아요. 우리의 영적 문제, 우리의 마음의 문제, 정신 문제, 육신의 문제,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계속해서 저 자신을 봐도 하나님이 계속 치유해 가시는 거예요. 계속 달라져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변해요. 이게 얼마나 감사하냐고. 이번 미션은 우리 목사님들이 선교관에서 같이 일박 이일 동안 이렇게 잠을 자면서요. 열여섯 명이 모였는데요. 모여서 이제 뭐 이런저런 포럼도 하고 회의도 하고 뭐 이런 거 했을 거 아니에요. 하는데요. 공동체 생활을 해보면 티가 나. 티가 나요. 성격이 다 제각각이에요, 목사님들이. 성격이. 막, 막 와일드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조용한 사람도 있고, 막, 예? 목소리 큰 사람도 있고, 작은 사람도 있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같이 살아보면 나와. 살아보면. 그러니까 어느 목사님 막 또 막 화를 막 내고 막 벌떡 일어나고 막 이런 일도 있다니까. 그러니까 어, 공동체 생활을 해보면 티가 확실히 나는구만. 음, 그런단 말이죠. 어, 그러나 그러한 현실들이 우리 안에 맞닥뜨릴 수 있거든요. 살다 보면. 막 도무지 못 견디는 그런 현실들. 이제, 이제 그럴 때, 그럴 때. 이제 우리는 그 모습을 보면서 또 목사님을 함부로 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왜? 아, 저분 성격은 저러시구나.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다 또 이해를 해요. 이해를 해요. 만약에 뭔가 이상하게 생각했다. 그것은 그 사람 문제가 아니고 우리 자신들의 문제지. 그렇지. 내가 아직도 저것을 못 넘어서는구나. 넘어서야 되죠. 그죠? 저런 목사님도 받아들이고 이런 목사님도 받아들이고. 그래서 이 치유를 해나가요. 이상한 모습을 보면서 저 사람이 문제가, 저 사람을 고치려고 해도 안 되거든. 나를 돌아보는 거죠. 품을 수 있냐 이거예요. 복음으로 품을 수 있느냐. 그런데 품어지더라고요. 품어져요. 이런저런 소리들 얼마나 많아. 근데 품어져요. 희한하죠. 그런데 못 품을 사람 같으면 계속 예수의 이름으로 영적 싸움을 싸워요. 싸워요. 내 안에 기분 나쁘게 하려고 하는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계속 내 안에 있는 상대방 놓고도 기도하지만 내 자신이 그걸 넘어서야 되니까. 결국에는 환경, 현실, 옆에 있는 사람이 문제가 아니야. 나 문제야. 내 자신의 문제더라고요. 결국에는 내 자신이야. 내 자신. 하나님은 나에게 관심이 있거든. 넘어설 수 있냐? 이거거든요. 손양원 목사님이 감옥 안에서 얼마나 핍박과 고문을 당하다가 결국에는 감옥에 죽어요. 그런 죽음의 현실 속에서도 자기를 이렇게 핍박하고 가두고 고문하고 하는 그 사람들을 미워한 게 아니라니까. 그 사람들을 미워한 게 아니야. 그 사람들 놓고 축복기도를 해요. 축복기도. 그러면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그러니까 자기 아들을 총으로 쏘아 죽인 이 공산당을 양자로 삼어요. 손양원 목사님, 양자로. 양자 삼은 그 자손들이 예수 믿고 나중에는 목회자도 나와요. 그런다니까요. 왜? 우리도 사실은 지옥 갈 정도로 나쁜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들도. 나쁘거든요. 우리 자신들 보면 나쁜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주님이 받으시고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으시고 복음이신 예수 이름을 주셨잖아요. 그 이름으로 영적 전쟁에서 우리로 승리하게끔 하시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또 증거할 수 있는 이런 증인의 삶, 그리스도 예수 증인으로 산다는 게 얼마나 감사하냐고. 그래서 오늘 또 그렇게 사세요. 날씨가 무덥습니다. 그래서 감사를 계속 하세요. 즉시 감사. 어려운, 어려운 현실 속에 즉시 감사. 먼저 감사. 우선 감사. 계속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계속. 이런 현실도 감사하고 저 사람도 감사하고. 계속 감사. 감사. 그러면 흑암이 다 도망가 버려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가서 항상 기도하라. 이 말 항상은 뭔 말이 말이야? 이십사 시 기도하라. 범, 기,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 범사에 감사하라 그러죠. 이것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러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 뭐냐? 범사, 범사라는 말이 뭡니까? 모든 일 감사. 아파도 감사, 힘들어도 감사, 죽어가면서도 감사. 감사를 계속하셔. 감사를 계속하시고요. 가족들을 향하여서 감사를 계속하세요. 여보 감사해요, 감사해요. 아들아, 딸아 감사하다, 고맙다, 사랑한다. 계속 축복의 말만 하세요. 다른 말 하지 마세요. 열받아가지고 칼 나가고 총 나가고 하면요, 먼저 나 죽어요. 나 자신이 죽는다니까. 상대방도 죽고 다 죽어버려요. 왜 그렇게 억울한 일을 합니까? 손해보는 짓을 왜 합니까? 아, 지금 말이에요. 사랑한다, 감사한다, 고맙다 이런 말 하기도 지금 시간이 부족해요. 계속 감사. 계속 감사. 왜요? 이번에 제가 들었다니까. 소리. 아, 소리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구나. 왜 우리가 예배가 소중하냐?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의 말씀의 소리를 듣잖아요. 그 소리를 통해서 주님이 역사하신다. 아, 그렇구나. 소리. 얼마나 감사해요. 오늘 또 자꾸 말씀 들으시고요. 오늘 또 그리고 또 축복의 말하고 감사하고 계속 그렇게 하시면서 절대 영적 전쟁터에서 지지 마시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어떠한 환경과 현실 속에서도 사마리아인처럼 즉시 감사, 먼저 감사, 우선 감사할 수 있도록, 이십사 시 감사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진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의 나라 권세와 영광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